지금은 인공지능이 글을 써주잖아요. 대신 써주고 이런 걸 많이 하는데 그래도 인간만의 글쓰기가 필요해요. 아무리 인공지능이 글을 잘 쓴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글쓰기에 못 따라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 글의 경험이나 감정을 담는 거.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스토리텔링을 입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부산 광안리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 한번 해볼게요. 실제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부산 광안리에 대한 좋은 기억이 뭐냐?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외갓집이 광안리라서 광안리에 자주 갔다. 그래서 광안리에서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다. 이것도 좋은 기억이죠, 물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임팩트가 약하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제가 중학교를 다니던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부산 케이비에스 홀에서 콘서트를 마친 가수들이 광안리 이쪽에 숙소를 잡고 밤이면 해변에 나와가지고 뭐 공연을 했거든요. 참고로 부산 케이비에스 홀이랑 광안리 해수욕장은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 그럼 그때 어떤 분들이 했냐? 유리상자라든지 박학기 씨, 뭐 여러 가수가 있겠지만 이런 분들도 제가 기억이 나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단연 김광석이에요. 왜냐? 유리상자나 박학기 씨는 지금도 김광석 다시 부르기 콘서트에 와서 그들의 목소리로 라이브로 공연을 보고 들을 수가 있겠지만 김광석 씨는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리고 제가 중학교 때라면 콘서트 티켓 살 돈이 당연히 없었겠죠. 그런 의미에서 치면 공짜로 콘서트를 즐길 수 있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가장 많이 기억이 남겠죠. 거기다가 김광석이었다면 뭐 물론 지금이야 그렇게 한다고 하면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다 스마트폰으로 해가지고 다 공유가 되는데 그때는 휴대폰은 거의 없었고요. 집전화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게 공유가 안 됐어요. 거기 사는 사람 아니면 우연히 뭐 저처럼 광안리 해수욕장에 나갔던 사람한테는 보이는 거겠죠. 그래서 그 기억이 남는 거예요. 강하게 남는다. 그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이제 중학교 시절 부산 광안리 외갓집에 갔다가 어느 날 밤에 부산 케이비에스 홀에서 콘서트를 마친 가수들의 공연을 광안리 해변에서 있었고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가수는 김광석이다. 물론 당시에 유리상자나 박학기 같은 등 다른 가수들도 있지만 그들의 노래는 지금도 김광석 다시 부르기 콘서트 같은 곳에서 라이브로 들을 수 있지만 김광석은 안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때 라이브로 들었던 김광석 노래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다. 왜냐? 그때는 제가 돈이 없을 시절이고 그래서 콘서트장 갈 엄두를 못 냈기 때문에 광안리 해변에서 무료로 하는 라이브 공연이 인상에 남아서 지금도 광안리 하면 그 기억이 생생해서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고 야간에 광안리 해변을 걸으면 아직도 그때 기억이 나고 공연을 본 여운이 아직도 느껴진다. 이렇게 하면 스토리텔링이 되고 뭐가 임팩트가 있잖아요. 단순히 외갓집이 광안리라서 보다는. 이게 바로 인간이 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의 힘이에요. 왜 그러냐면 인공지능은 이런 걸 표현 못하겠죠. 왜냐하면 어린 시절 보고 들었던 광안리 해변에서 무료로 진행되었던 김광석의 콘서트, 이거는 가장 기억에 남잖아요. 그리고 이런 콘서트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인공지능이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때 그 감정을 실어서 전달하는 거는 저밖에 못해요. 물론 같이 들었던 사람이 꽤 돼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저만 해요. 왜냐? 다른 사람은 그들의 언어로 그들의 감정을 표현해요. 물론 언어가 다른 건 아니에요. 내가 뭐 한국어로 한다고 해가지고 저 사람 영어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만의 언어죠. 표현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사실 스토리텔링을 할 수가 없어요. 감정을 싣고 경험을 담은 스토리텔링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감정이나 경험은 글을 쓸 때나 말을 할 때 나만의 독특한 언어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인공지능이 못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